지느러미, 배 지느러미, 그 다음에 머리, 몸통. 자, 그대로 분리를 합니다. 살짝, 살짝, 살짝. 그러면은 여기 배 지느러미 쪽으로 칼이 가겠죠? 이렇게 해서 배 지느러미 쪽에 이렇게 살짝 해서 이렇게 하면은 분리가 됩니다. 자, 분리가 됐죠? 이 상태에서 몸통하고 머리하고 머리 잡고 이렇게 싹 빼면은 빼져요. 자, 내장 분리가 됐고요. 가운데 뱃살 쪽, 배 쪽을, 자, 이 지느러미 바로 위쪽까지만 칼을 살짝 넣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거를 하고 위에 있는 피도 살짝 긁어주고, 자, 이렇게 우럭을 다 깨끗이 씻어왔습니다. 네, 우럭 회를 뜰 겁니다. 과도로 먼저 해볼게요. 자, 집어서 그대로 한번 가볼게요. 보십시오. 지느러미 따라서 갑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천천히 이렇게 지느러미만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볼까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뼈 따라서 천천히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갑니다. 자, 그래서 맨 끝에 그 다음에 하는 부분은 이제 이게 뱃살 쪽에 있는 이게 갈비뼈예요. 이렇게 뼈가 이렇게 지금 박혀 있어요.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 뼈를 끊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끊어주면 돼요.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중간 뼈라고 했죠? 중간 뼈. 중간 뼈를 넘어서 또 가겠죠? 이렇게 갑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맨 끝에까지 이렇게 가서 맨 마지막에 가서는 여기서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예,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지느러미 쪽에서 또 칼집 이렇게 넣을게요. 이렇게 천천히. 회 뜨는 것을 배우고 싶은 분들은 크게 욕심 안 부리시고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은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뼈 구조, 내장 구조, 살 구조를 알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쉽게 뜰 수 있습니다. 항시 구조를 알아야지 쉽게 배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중간 뼈입니다. 이게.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끊어져요. 그리고 그대로 따라서 가운데 뼈 따라서 쭉 이어주면 이렇게 갑니다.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가셔도 돼요. 지느러미 따라서 가는 거니까 이렇게. 그러면은 회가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과도 말고, 자, 오늘은 회칼로 오로시는 안 하겠습니다. 자, 일반 칼이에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해볼까요? 여기서 했었는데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이쪽부터 가겠습니다. 이렇게 지느러미 쪽입니다. 그대로 일자로 이렇게 그 다음에 갈비뼈 자르는 겁니다. 이렇게 쉽게 끊어져요. 하다 보면은. 그 다음에 가운데 뼈 따라서 쭉 이어지면은 가운데 뼈락 있죠? 가운데 중간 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살짝 살짝. 낚시를 하신 분도 마찬가지로 낚시를 하시면서 항시 생선이 죽어서 그냥 가져오는 것보다는 꼭 피를 그 자리에서 빼가지고 가지고 오시는 게 최대한 회 신선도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한번 해볼게요. 지느러미 보이시죠? 지느러미 쪽도 그대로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천천히 따라서 이렇게 쭉쭉 하시면 돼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천천히. 이걸 너무 대신에 이걸 많이 제끼지는 마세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살하고 살 사이가 이게 살짝 갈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살짝 두치세요. 두치고 그대로 가면 돼요. 그러면 이제 중간에 뼈가 이렇게 또 나오겠죠. 중간 뼈까지. 그러면은 또 이쪽에 갈비뼈 반대뼈 끊는 거죠. 이렇게 해서 끊어주면은 그냥 끊어져요. 끊어지죠. 자, 중간 뼈 따라서 갈 거고 그대로 해서 자, 똑같이 옆으로 갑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갈비뼈를 제거를 할 거예요. 보면은 뼈가 여기서 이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만지시는 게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까지 움직이는 거. 여기까지 지금 뼈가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움직이죠? 이 뼈만 제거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쪽 살까지 삽니다. 자, 이렇게 뼈를 제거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뼈만 오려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뼈가 여기서 여기까지 있다 그랬죠? 그 부분만 오려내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뼈만 나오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똑같이 갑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것도 뼈가 지금 여기까지만 돼 있는 거죠. 여기까지만. 자, 갑니다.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하다 보면은 칼에 살짝 살짝 뼈가 걸려요. 그러면은 그 살짝 밑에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가면 돼요. 이렇게 제거됐죠? 껍질을 벗기겠습니다. 껍질 벗기는 부분은 어느 생선이나 거의 비슷해요. 항시 끝에 부분은 이걸 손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살짝 남기는 거죠. 이렇게. 근데 완전히 끊어지면 안 돼요. 이렇게 살짝 남고 잡은 상태에서 들어가겠죠? 이렇게 상태에서 이렇게 잡기 힘들면은 손가락 하나만, 엄지손가락 누르세요. 이렇게 보이시죠? 엄지손가락 누르고 이렇게 천천히 칼질하는 거예요. 껍질이 안 잘리는 상태에서 너무 힘주지 마세요. 그러면 껍질이 잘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힘 안 주시고 칼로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은 이렇게 쉽게 벗겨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벗겨있으면은 두 개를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칼질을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살짝 하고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지금 이게 뱃살이고 이게 등살 쪽이잖아요. 그러면 뼈가 또 이렇게 조그만하게 박혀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살짝살짝 만져져요, 뼈가. 그 뼈가 있는데 뼈가 끝에까지 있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이 정도까지밖에 없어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작업하면 돼요. 그러면은 자, 뱃살 쪽하고 이쪽에 분리가 되고, 그 다음에 위쪽에 뼈가 이렇게 박혀져 있죠. 그 부분만 살짝 비켜서 이 정도 잘라내면 됩니다. 이 정도. 그러면은 이쪽은 나머지 다 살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자르고, 자, 뼈 있다 그랬죠? 뼈 부분만 살짝 시작해서 한 중간 정도밖에 없어요. 뼈가 이 정도까지밖에 뼈가 없으니까 그 부분만 뼈만 제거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제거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쪽에 비늘 제거, 이렇게 해서 비늘 제거. 자, 이렇게 해서 비늘 제거, 이렇게. 보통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냉장실에 숙성시키면 제일 맛있다 그랬죠. 자, 숙성을 시켰고요. 숙성시킨 회로 일단은 회를 떠보겠습니다. 회를 광어처럼 세 가지 방식으로 일단은 할게요. 자, 2도 길이에요. 점, 2점, 3점, 4점, 이렇게 해서, 자, 이게 2도 길이에요. 우스 길이, 포 뜨는 방식이라 했죠? 자, 보시면은 잡고 그대로 놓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자, 잡고 이렇게 이렇게 뜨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광어처럼 똑같이, 자, 이렇게 천천히 할게요. 이렇게 칼로 서는 거예요. 칼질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일주하게 해서 잡고 이렇게. 자, 잡을게요. 일주하게 해서 잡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초단회를 떴고요. 물 준비, 와사비 준비, 밥 준비. 그 다음에 손을 조금 물기가 많을 때 닦는다든가 그럴 때 필요한 이제 깨끗한 수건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초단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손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놓는 거죠. 이렇게 놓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와사비 바르고 코 바르고 넣고, 자, 손가락 해야겠죠? 이렇게 엄지손가락 보십시오. 자, 이게 손가락이 이렇게 오므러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면은 초밥이 이렇게 길쭉하게 잡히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니까 이 상태에 잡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묶고 또 한 번 손가락 잡아주고 이렇게. 그러면 초밥이 한 점이 완성이 됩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물 좀 바르시고, 자, 초밥 한번 두 번 정도 하고, 자, 초단에, 자, 이게 우럭초밥입니다. 자, 와사비 바를게요. 초밥 넣고, 자, 엄지손가락으로 잠깐 잡고, 이거 손가락 잡아주고, 자, 손가락 두 개요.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돌립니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네, 보시죠? 좀 빨리 한번 해볼게요. 네. 두 번. 자, 초단에 와사비 찍고 바르고, 자, 보이시죠? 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단에 넣고, 자, 와사비 바르고, 자, 초밥 넣고, 하나, 둘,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든다 했죠? 이렇게 살짝, 살짝. 너무 꽉 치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뭉칠 정도만 이렇게. 자, 놓고. 자, 또 해볼게요. 잡고, 살랑살랑. 네. 이렇게. 이렇게. 와사비를 위에다 발라라 했죠? 이렇게. 와사비 위에다가 바르시고, 그 다음에 단해를 위에다가 그대로, 위에다가 그대로. 이왕이면은 단해가 뒤쪽이 조금 더 나오게 하면은 또 모양이 더 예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럭 회하고 초밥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회 무침을 하겠습니다. 우럭회가 있어서 우럭회를 만듭니다.
야채는 기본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야채, 써는 야채, 뭐 양배추, 양파, 상추, 적채, 당근, 깻잎, 네, 자, 오이도 좀 들어갔고요. 여러 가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자, 오이 채 썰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무채, 자, 당근채, 그 다음에 무순, 무의 싹이죠. 무순, 고추마늘 다진 거, 좋아하시는 취향에 따라서 넣으시면 돼요. 자, 이게 날치알입니다. 넣으면 좋은 게 회무침 드시면서 날치알이 톡톡 터지는 그런 식감하고 날치알 특유의 맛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맛 때문에 넣으시면 맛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깨, 또 깨죠. 그 다음에 마무리로 참기름. 초장은 살짝 덜 뿌려서 드시는 걸로 하면 됩니다. 술안주로 좋은 회무침 한 사라 완성됐습니다. 자, 우럭을 매운탕을 끓일 거예요. 우럭 손질하는 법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가위로 손질하는 게 편합니다. 지느러미 쪽을 일단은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지느러미 안쪽에 약간 무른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자르는 거예요. 여기하고 여기 연결 부분이 약간 좀 무르거든요. 그 부분을 가위로 이렇게 살짝 잘라주면 다 잘라져요. 똑같이 그 안쪽 부분 살짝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렇게 잘라. 머리 손질하는 건데, 머리를 보면은 이쪽 부분이 이렇게 아가미 부분이죠. 예, 보이시죠? 안에 아가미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이 턱살입니다. 턱살 밑에 부분하고 아가미 부분에 여기가 또 연해요. 여기 약한 부분이 있어요. 거기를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게 딱 끊어져요. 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아가미하고 머리 부분에 해체하는 건데, 또 똑같이 아가미하고 머리 부분 연결 부분, 여기 부분을 살짝 이렇게 하면은 또 끊어져요. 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아가미를 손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자, 보십시오. 아가미를 손으로 이렇게 잡아요. 잡고 아가미하고 위쪽 아가미하고 머리 안쪽 부분하고 연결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도 좀 연해요. 아가미를 굳이 짤 필요 없고 그 부분을 살짝 이렇게 잘라주면은 그게 연하게 연결돼 있어요. 보이시죠? 따로 끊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싹 끊어져요. 싹 들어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아가미를 분리했고요. 자, 머리를 반으로 쪼개는데, 자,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은 이렇게 살짝 살짝. 저는 지금 오늘은 지금 장갑을 안 끼고 하는데 될 수 있으면 장갑 끼고 작업을 하세요. 그래야 손 안 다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피도 제거하고, 머리를 반쪽으로 나눌 때는 보면은 이게 지금 중간 뼈예요. 머리는 중간 뼈. 중간 뼈 보이시죠? 중간 뼈의 오른쪽 부분이든 왼쪽 부분이든 상관없어요. 뼈 살짝 비껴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작업을 하면은 또 머리가 반으로 그대로 쪼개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될 수 있으면 우측 부분을 하세요. 이렇게 살짝 누르면은 분리가 되고, 이 상태에서 자, 보십시오. 이 상태에서 잡고 살짝 살짝 이렇게 하면은 쉽게 작업을 마무리할 수 있어요. 맨 마지막 부분 톡 톡. 자, 이렇게 해서 머리하고 뼈하고 해서 매운탕을 끓일 겁니다. 자, 이번에는 우럭 회를 뜬 우럭 머리하고 뼈 가지고 매운탕을 한번 끓여 볼게요. 콩나물을 먼저 넣고요. 그 다음에 무, 그 다음에 대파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바지락 살이거든요. 바지락 아니고 다른 조개를 넣어도 돼요. 뭐 모시조개도 괜찮고 동주조개도 괜찮고 여러가지 조개들이 있으면 조개 종류를 넣으시면 됩니다. 우럭 가지고 매운탕을 끓일 때는 항시 내장에 있는 간을 꼭 넣어주세요. 간 넣는 거하고 안 넣는 거하고 맛이 틀립니다. 뭐 큰 차이는 없는데 그래도 훨씬 맛있어요. 간 넣는 거하고 안 넣는 거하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럭 안에, 내장 안에 있는 위에 위, 소화기관이죠. 그것도 쫄깃쫄깃 맛있거든요. 뼈하고 갈비뼈, 그 다음에 우럭 머리. 우럭 통으로 넣으면 더 맛있겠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회 뜨고 난 남은 재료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남은 재료 같은 경우는 깨끗이 몇 번을 계속 씻어주세요. 씻은 다음에 물에다가 담궈 놓으시면 훨씬 좋아요. 그러면 핏기도 빠지면서 잡내도 훨씬 더 잡아주거든요. 매운탕 다데기, 매운탕 끓이는 소스죠. 매운탕 다데기는 제가 매운탕 다데기 만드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만드는 영상을 보시고 그 만들기 나름 굉장히 매운탕 다데기를 만드는 게 복잡한데, 복잡한 것을 최간소화 해가지고 제가 좀 따라하기 편하게끔 만들기 쉽게끔 제가 양도 최소로 줄여가지고 제가 일단은 영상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상태로 푹 끓이면 됩니다.
자, 매운탕이 지금 한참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끓을 때 그 다음에 재료 넣는 게 이제 그 다음에 두부를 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혼다시락에서 가다랑으로 만든 조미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미료. 자, 이 정도 양의 혼다시 이 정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자, 잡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소주를 좀 넣을게요. 이 정도. 팽이버섯인데 팽이버섯도 괜찮고 쑥갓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깻잎을 썰어서 깻잎을 넣어도 돼요. 그래서 우럭 매운탕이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낭낭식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